안녕하세요. 박인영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뵙죠? 자, 오랜만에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오늘은 카페 일이공에 가봤는데요. 뭐 하는 곳이냐면 먼저 카페를 보시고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짠! 보시면 네, 도자기를 만들 수 있는 카페인데요. 너무 예쁘게 지금 어, 인테리어가 돼 있어요. 저 컵도 판매하는 거고 사장님 얼굴 잠깐 비쳤습니다. 커피를 먼저 시켜보고 자, 이젠 도자기를 만들 준비를 해봅니다. 아, 이게 도자기 굽는 가마예요. 카페가 너무 예뻐서 이 주변에 사시는 분들 혹은 데이트하러 가시는 분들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자기도 만들면은 더 좋겠죠? <laughs> 네, 이거는 도자기 이렇게 돌려서 만드는 건데 이건 사용 안 했어요. 제 남자친구랑 갔다 왔습니다. 자, 이제 도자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 만들 거는 지금 방금 지나갔던 보여드릴게요. 이 큰 접시 그리고 작은 접시 이렇게 세트로 만들 거예요. 자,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머리를 묶고 저게 제가 들고 있는 저 하얀 동그란 거 있잖아요. 반원. 저게 꼭 필요합니다. 어디에 쓰는지 이따가 보실게요. 아까 보여드린 접시죠? 저렇게 만들 거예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선생님께서 카페 주인이시기도 하고요. 되게 유명하신 분이세요. 저렇게 지점토가 아니고 찰흙? 아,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저거를 찰흙인 것 같아. 저거를 구울 건데 저 안에 파릇파릇한 게 어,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곰팡이라고 그랬나? 음, 잘 모르겠네요. 제가 까먹었어요. 사실 작년에 갔다 온 거여서 <laughs> 오래전에 갔다 왔습니다. 자, 이제 찰흙을 손에 물을 묻혀가지고 할 건데 이렇게 일어나서 조물조물 만져줘야 돼요. 그래서 저 안에 있는 기포를 빼주고 이렇게 찰흙을 만져보면은 부드러워지더라고요. 이게 또 텍스처가 있더라고요. 느낌을 이렇게 만지면서 좀 더 부드럽게, 우리 떡 만들 때도 저렇게 치대주잖아요. 그럼 부드러워지잖아요. 그런 것처럼. 근데 손에 계속 물을 묻혀서 해줘야지 건조해지지 않아요. 제대로 기억하고 있습니다, 이건. <laughs> 자, 동글동글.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. 애정을 가지고 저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줘야 돼요.
자, 선생님께서 만져보시는데 자기 것과 비교를 해보라고 <laughs>
아니 그만.
더 돌, 돌리라고 하시네요.
이걸 먼저
진짜 선생님이 만든 거는 어, 느낌이 진짜 부드럽더라고요. 어, 진짜 느낌이 달라서 깜짝 놀랐어요.
우리랑 비슷해.
자, 열심히 만져주고 있고요.
최대한
자, 예쁘게 만들어줘라. <laughs> 장난도 좀 쳐보고요.
세 가지는 다 잘 안 나서 이게 처음에 떨어뜨린 건 아닌데 이것도 그냥 레고 타일이고
자, 이 정도면 된 것 같다고 선생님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이번에는 어, 판 위에다가 지금 치댄 점토를 올려서 저렇게 할 거예요. 쭉쭉쭉쭉 눌러주면서
특히 여자들은 힘이 약해서
이제 계속 물을 묻혀줘야 돼요.
안에 수분이나 공기가
그래야지 저 점토가 굳지 않거든요. 마르지 않기 때문에. 선생님이 제 거는 펴주셨어요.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방망이가 있죠? 방망이를 가지고 이제 피자 만들 때 우리 도우 이렇게 피는 거 있죠? 그것처럼 필 거예요. 저는 도자기 만든다고 해서 아까 그 돌리는 물레 있잖아요. 그걸 쓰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만 않더라고요. 손으로 저렇게 꼭 베이킹하는 것 같았어요. 돌려가면서 저렇게 원을 만들어줍니다. 원을 만들고 나서 아까 바, 보셨던 그 반원 흰 거 있잖아요. 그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. 그러면 저기 모양이 되더라고요. 굳어요. 아, 좀 신기하더라고요.
양손으로 지그시 그냥 굴리면 안 돼.
그리고 이게 모양이 굳는 동안에 저희는 그 접시 밑에다가 저희만의 이니셜을 박았습니다. 저기 보면 도장이 있거든요. 도장을 가지고 저랑 제 남자친구 이니셜을 접시 밑에다가 찍을 거예요. 모양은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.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하나, 둘, 셋. 짠! 이렇게 했죠. 저의 이니셜과 제 남자친구의 이니셜. 제 남자친구도 이렇게 했답니다. 나중에 구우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. 그대로. 자, 이제 말라서, 좀 말라서 이렇게 뒤집으면은 접시 모양이 만들어져요. 괜찮죠? 그죠? 자, 옆에다가 저렇게 동그랗고 길쭉하게 틀을 잡아주고 이제 그 모서리 끝쪽에 갈라짐 없이 어, 물을 묻혀가면서 만들어줄 거예요. 자, 그리고 가마에다가 어, 선생님이 구워서 나중에 주신다고 했어요. <laughs> 시간이 오래 걸린대요. 자, 그래서 작은 접시도 또 만들어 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작은 접시도 이제 만들기 시작할 건데요. 저는 이렇게 하루아침에 딱 만들어지는 줄 알았어요. 가서 만들고 굽고 가져올 수 있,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선생님이 또 작업을 또 하고 또 유화를 뭐 만, 붓고 뭐 해가지고서 또 금테를 또 둘러주신다고 했어요. 예쁘게. 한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만들고만 왔는데 재밌더라고요. 그리고 그 기다리는 동안 내 접시는 어떻게 될까 막 이렇게 생각하게 되기도 하고. 근데 이 작, 작업을 할 때 잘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접시가 깨질 수도 있고 금이 갈 수도 있대요. 그래서 물을 묻혀가면서 조심조심히 애정을 가지고 <laughs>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 됐으면 아까 틀 만들어 놓은 것처럼 이번에는 큰 그 반원은 안 쓸 거예요. 어, 이렇게 틀 만들어 준 것처럼 동그랗고 길게 끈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모양을 만들 거예요. 저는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. 너무 재밌게 도자기도 만들고 왔고 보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먼저 굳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필요해서 한 달 정도 기다려 볼 거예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여러분 조만간 또 볼게요. 안녕.